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부산 꼴통할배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해운대 지금 모래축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예술단지 뭐, <laughs> 예. 지금 막 작업한다고 위에서 난리가 막 저 보세요. 예, 위에서 지금 막 작업하고 있죠. 자, 오늘 제가 연제구 구의회를 다녀왔거든요. 지금 연제구가 미국, 캐나다 2개국을 지금 해외여행 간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. 오늘 제가 그 연제구에 갔다 의장도 만나고 젊은 의원을 한 명 만나고 왔는데 그들의 그 당당한 태도를 보고 너무 열이 뻗쳐가지고 열 시키러 왔습니다. 여기 또 우리 족욕탕을 오늘 오랜만에 또 보네요. 여기 해운대 족욕탕. 옛날에 참 자주 왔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신발을 벗고 들어갔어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양말 신었다 아닙니까? 안 합니다. 예, 보시면은 자, 이렇게 이제 앉아가지고 온천물, 해운대 우리 온천물이 굉장히 유명합니다. 그죠? 부산에는 온천이 참 많아요. 해운대 온천, 온천, 온천. 또 어디 있는 뭐 한 군데 더 있을 낀데 이렇게 저 많은 분들이 다 여기 따뜻한 물, 요 온천물에, 예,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. 그 밤에 잠 안 오면 여기 와서 한 일주일만 딱 해보이소. 한 30분씩 푹 담그고 가면 등하고 막 머리에서 땀이 엄청나게 납니다. 요 이제 들어갈 때는 요 입구에서 여기서 이제 발을 씻고 그래 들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족욕탕. 요거는 막 저 대신동에서도 오고 이랍니다. 이게. 자, 요거 그 유명한 해운대 족욕탕 되겠습니다. 다시 말을 이어가면 참 내가 속이 디비지입니다. 디비지. 우리 그 개돼지 국민 여러분, 저 요번 총선할 때 투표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 총선 때, 자 보세요. 전부 일찍 일찍 펜을 갈라고 난리도 아니었죠. 뭐 심지어는 가족끼리 싸우고 안 했습니까? 친구끼리 싸우고 가족끼리 싸우고, 정치 그 일찍 일찍 패가 나눠져 가지고 그렇게까지 쌩 난리를 지겼잖아요. 근데 지금 한번 보십시오. 벌써 한 20일 지났습니까? 예, 한 20일 정도 지났죠. 총선인지. 지금 이제 룰루랄라 민주당 국민의힘 이제 서로 손잡고 온 세계로 지금 여행 다닙니다. 지금 한번 보세요. 전국이 다 난립니다. 이제 구의원들, 이제 시의원들도 막 갈 거고 이제 막 갑니다. 이제 보세요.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죠. 5월 달에 피크라고. 왜? 갈 때 한목이 시엘이 다 나가뿌야 국민들이 정신을 못 차려요. 갔다 와 또 국민들도 5월 달에는 뭡니까? 축제 기간이잖아요. 온 또 축제 다닌다고 뭐 저런 새끼들 신경이나 쓰겠습니까?
어린이날 있지, 뭐 어버이날 있지, 스승의 날 있지, 뭐 축제, 뭐 온 동네 축제 있지. 예? 그러니까 신경 안 썼잖아요. 그러니까 얼른 막 5월달에 막 쉘이 막 그냥 가는 거예요. 전부 다 손잡고 룰루랄라 돈 빼먹자 이래갖고 막. 알겠습니까, 개돼지들아. 당신들은 쇠가 빠지게 밤새도록 장사해서 직장 다니면서 쇠가 빠지게 이래갖고 그거 전부 다 이 새끼들 밥값 대주고 비행기표 대주고 잠자리 다 제공해주고 술값 다 대주고 음주운전 벌금까지 다 내주고 그래갖고 이 새끼들 전부 다 공짜로 여행 가잖아. 큰 소리 빵빵 치면서 내가 뭐 잘못했는데, 우리 법으로 돼서 가라 해서 가는 건데 우리가 뭐 잘못했노, 지금 이거잖아요. 그래도 또 일찍 일찍 싸우고 그러지요. 내보고 또 잘하니 못하니. 개돼지들, 개돼지들. 그 친구끼리 편갈라고 싸우고 부모 형제끼리 편갈라 싸우고 그 지랄 털면서도 지금도 일찍 일찍 따지고 처자빠지가 있죠. 그 걔들은 저것끼리 이제 룰러랄라 형님 동생, 야 우리 저 미국 갑시다. 지금 그제 우리 연제구는 미국 뉴욕 워싱턴 들리다가 캐나다 토론토 갑니다. <laughs> 뉴욕, 워싱턴, 토론토 요래 갑니다. 간단하게 그냥. 알겠어요, 개돼지들아. 당신들 일찍 일찍 쇠가 빠지게 싸우면서 뉴욕, 워싱턴, 토론토 한번 가봤어요? 그 맨날 뭐 이재명이 빨아주고 윤석열이 빨아주고 뭐합니까? 캐나다, 뭐 뉴욕, 워싱턴, 토론토도 한 번 못 가고 그냥 너희들 돈 벌어서 세금 낸 거 다 그 사람들 보내주고 아이고 잘 갔다 오세요. 아이고 우리 저 이재명 의원님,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, 우리 저 연제구의 의장님, 의원님들 내 이렇게 세금 다 내드릴 테니 잘 다녀오십시오. <laughs> 개돼지들아, 개돼지들아. 예, 기분 좋지요? 자, 오늘 연제구 갔다 왔어요. 의장 만나고 젊은 뭐 의원 한 명 만나고 왔는데 속 디비집니다. 누가 한 명 나 진짜 잘하면 사고 칠지도 모르겠는데 막말로 이야기했어요. 그냥 누가 그 저 의장 대한민국 구의회 단체 협약 있지요. 내가 알기로 의장들 연합회인가 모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한민국 전체 지금 꼴통을 이대로 놔둬놔갖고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 당신들 개쪽 다 빨잖아 지금. 연제구 의장 내보고 뭐라는 줄 압니까? 당신 나쁜 사람이야. 이런 거 찍어가지고 유튜브 조회수 올려갖고 돈 벌어먹고 말이야. 인생 뭐 똑바로 잘 살아. 그래서 하던데. 한번 보세요. 조회수 얼마 나오는데 1000하고 2000 나온다. 1000 나오면 1500원, 2000 나오면 3000원 벌어요. 그거 가지고 왔다 갔다 차비나 나오겠습니까? 밥 사 먹고. 오늘 연제구 의회 갔다 오면서 7000원짜리 한식 뷔페 갔다가, 예? 교통비 버스비 왔다 갔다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, 자빠지리가 있지 말고, 내가 돈 벌 것 같으면 내가 그 이재명이 까고 윤석열이 까고 김도읍이 까고 그래 까겠어요. 우짜든가 구독자들한테 잘 보여갖고 저거 뭐 후원금이라도 받으려고 맨날 아부하고 지랄하겠지. 나가라니까요. 아부하고 내 할 성질 안 되니까. 내 팬, 찐팬들은 뭐라는 줄 압니까? 내보고 제발 좀 그 나가라 소리 좀 하지 말랍니다. 다 나간다고. 그런 게 됐어요. 나가려면 다 나가세요. 전부 나가도 돼요. 내가 뭐 있어 뭐 돈 벌 마음으로 하는 줄 압니까? 아, 그래 돈 벌면 좋아요. 예, 인정. 근데 인정. 예, 돈 벌면 좋죠. 그래도 돈보다는, 예, 대한민국을 내가 조금이라도 바꾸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단 말입니다. 만약에 따진다면 돈 벌고 싶은 마음은 49, 대한민국을 바꾸고 싶은 마음은 51. 반 넘잖아 인간들아, 개돼지들아. 그런 마음 2%가 더 크니까 그거 갖고는 나한테 시비 걸지 마세요. 돈 벌 마음으로 한다 이런 거는. 그게 다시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나가면 돼요. 안 보면 되고. 내 꼬라지 보기 싫으면 그냥 나가세요. 헛소리 하지 말고. 내가 하여튼 그 우리 그 대한민국의 구의회 의장들 연합회 있는 거 아닙니다. 있어요. 1년인가 한 번씩 모여. 의장들만, 의장단, 뭐 의장하고 부의장인가 모르는 하여튼 전국에 각 구 뭐 하여튼 의장들끼리 모여요. 그게 있어요. 내 분명히 말합니다. 내 잡아 넣으세요. 안 잡아 넣으면 자꾸 커집니다, 일이. 이거 나중에 이제 자꾸 제가 파고 세지고 저도 자꾸만 이거 악에 받치고 하다 보면 앉아는 막 의장이고 뭐고 눈에 비는 거 없다니까요. 그러면 가서 더 쫑고 더 묻게 돼. 의장님들 내가 이제 의장님 소리도 안 합니다. 예, 의장 바로 이래 볼 거예요. 그죠? 자꾸 간이 배 밖에 나온단 말입니다. 그 전에 빨리 내를 잡아 넣으라니까. 그래야 나는, 예? 민주투사 되는 거예요. 빨리 내 잡아 넣으라니까. 예, 내를 그냥 보고 있지 말고 빨리 잡아 넣으세요. 혼을 내야 내가 안 그럴 거 아닙니까, 내를. 예? 내를 가만히 냅두면 더 커지잖아요, 일이. 예, 빨리 내를 잡아 넣으라니까. 의장들 빨리 협의해가지고. 내 잡아 넣어야 돼요, 얼른. 더 간이 배 밖에 나오기 전에. 그래서 내가 교도소 갔다 올 테니까, 그러면은 이제 저도 이제 몸집이 더 커지겠죠. 이 대한민국의 어느 정도 이슈도 좀 될 것 같고, 혹시 압니까? 또 뉴스에 한번 나올지. 유튜브 꼴통할배라는 사람인데 구의회 뭐 의장들 단체로 <laughs> 고소장 들어가 교도소 갔다 이렇게. 그러면 저도 한번 전국적으로 또 보도가 하면 되겠죠.
아이고, 속 시끄럽다. 바뀌어야 됩니다. 딱 세 가지입니다. 세 가지. 첫 번째, 구의회 폐지. 두 번째, 국회의원들 간식비, 야식비, 떡값, 문자 발송비 폐지. 예, 또 하나 더 있는데 까먹었어요. 옷에 이 머리가 이거 좀 약간 치매기가 살짝 있습니다. 지금 요즘 깜빡깜빡합니다. 한 개 더가 뭐지? 하나 있으면 나도 기억나면 말씀드릴게요. 아, 생각났어요. 일단 구의회 폐지가 안 되면 당장은 안 될 것 같거든요. 예, 그러니까 2026년 2년 뒤입니다. 6월 3일 전국민 투표 거부운동입니다. 이 말에 동참하는 분들은 댓글에 동참 동참 좀 적어 주십시오. 2026년 6월 3일입니다. 그 지방선거, 구의원, 시의원, 구청장 선거 아마 있을 거예요. 그날 전국민, 지금부터 저는 운동 벌일 겁니다. 전국민 투표 거부합니다. 전국민 투표 거부입니다. 안 찍든지 아니면 투표장 가갖고 투표장에다 욕을 갖다가 쉐리 막, 투표지에다가 욕을 갖다가 쉐리 막 한 때까지 적으십시오. 2026년 6월 3일 전국민 투표 거부 운동. 지금부터 제가 직접 전국적인 운동으로 만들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동참하실 분들은 밑에 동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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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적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세 가지입니다. 세 가지. 첫 번째, 구의원 제도 폐지. 두 번째, 국회의원들 떡값 400만 원, 그러니까 800이죠. 추석하고 설날 떡값, 그다음에 문자 발송비, 간식비, 야식비 요거 폐지입니다. 일단 요거하고 2026년 6월 3일 전국민 투표 거부, 그 다음에 구의원제도 폐지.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전국적으로 한번 운동으로 한번 펼쳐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동참하시는 분들 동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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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. 바이바이.